오늘은 충북 괴산으로 떠납니다. 지하철 삼 호선을 타고 교대역으로 갔습니다. 교대역 구 번 출구로 나갔습니다. 날이 많이 풀려서 그렇게 춥지는 않았습니다. 동창회 산악 모임 버스가 여러 대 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 정확하게 버스가 도착해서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 운행 중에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되고요. 혹시 필요한 일이 있으면 저를 불러주세요.
아직은 예전처럼 차가 많지 않아서 막힘없이 빠르게 내려갔습니다.
주시고요. 어, 저희 십오 분 드릴 건데요.
금왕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버스를 탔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인 산막이옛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근처에 버섯 재배 단지가 있는지 버섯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산막이 옛길은 사호랑 마을에서 산막이 마을까지 사 킬로미터가량 이어지는 산책로입니다. 험한 벼랑길을 복원하여 걷기 좋은 관광지로 만들었습니다. 전부를 둘러볼 시간은 안되고 각자 주어진 시간만큼 보고 차로 가면 됩니다. 크지는 않지만 많은 소나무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걷기 좋게 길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길거리 공연을 하는데 사람이 안 보입니다. 괴산댐과 뒤에 펼쳐지는 군자산의 경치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에서 유람선을 타면 경치가 좋다고 하는데 호수가 꽁꽁 얼어서 유람선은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산책로에는 소소한 볼거리들이 있어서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소나무 동산이라고 적혀 있는 길은 작은 돌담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나무로 다람쥐 조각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살짝 비춰지는 괴산호는 풍경이 매우 좋습니다. 소나무 출렁다리가 있어서 별 생각 없이 건너갔는데 이건 출렁다리가 무슨 유격훈련 받는 다리인 줄 알았습니다. 아마 미리 알았으면 편한 산책로를 이용하는 건데 암튼 건너갔습니다. 괴산호가 넓게 펼쳐지는 멋진 경치는 아쉽게도 못 봤습니다.
연화담은 원래 천수답인데 산책로를 조성하면서 연꽃을 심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돌아가는 지점에서 같이 따라 돌아갔습니다. 출렁다리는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랑 나누는 나무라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사랑 나누는 소나무의 이름은 정사목입니다. 이 길은 겨울에 이 정도의 운치가 있으면 봄, 가을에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올 때 봤던 표고버섯 직판장이 보입니다. 옛길 맛집이라는 커다란 간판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일 인분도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육볶음을 시켜 먹고 표고버섯을 사가지고 시간에 맞춰서 버스를 타고 다음 목적지로 출발했습니다.
지금 저기 두 분이 못 하신 거.
낙엽 아래에 살 얼음이 있어서 잘못 밟으면 쭉 미끄러져서 위험하다고 합니다. 댕댕이의 덩치와 짖는 소리에 쫄아서 가까이 못 갔습니다. 다같이 두 번째 목적지인 초원의 집으로 갔습니다. 일속일종으로 세계적으로 희귀한 미선나무가 있는 미선마을입니다. 미선나무는 오직 이곳에서만 자생한다고 합니다. 미선마을을 지나 초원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초원의 집은 이재옥 선생님이 전국에서 돌을 모아서 돌을 쌓아 만든 개인 소유 정원인데 일반인에게 개방한 겁니다. 우리나라 지도를 돌로 만들었는데 너무 잘 만들었습니다. 겨울 칙칙한 주변 색감으로 정원이 화사하지는 않았지만 봄, 가을에는 정말 더 멋있을 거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둥근 넓적한 돌을 이렇게 많이 모은 것도 대단하고 돌로 만든 탑과 담장 그리고 작품들까지 그 정성이 대단합니다. 중간중간에 조형물을 설치했는데 작가의 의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쌓아 올린 돌담과 탑이라 하니 그 노고와 정성이 돌에 담겨 있는 듯 합니다.
작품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관람하기 더 편할 텐데 그냥 보고 느끼라는 게 아닌가 혼자 생각해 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에도 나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큰 구상이 없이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긴 세월 하나의 볼거리를 만들어낸 건 확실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멋진 작품을 만들어 놓은 게 맞습니다. 멋진 바위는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나무에 꽃이 피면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유럽풍의 조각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뒷배경으로 펼쳐지는 만수산이 어우러져서 더욱 멋있습니다. 초원의 집보다는 그대로 강돌의 집이라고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강돌을 쌓는 것만큼이나 모으기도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말, 토끼 등 돌 조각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용머리로 연못다리 난간을 만든 것도 재밌습니다. 기암괴석들까지 볼수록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담장 너머로 보이는 마을과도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묘하게 어울리는 유럽풍의 조각들입니다. 오줌 싸개 동상은 별로입니다. 한 바퀴 둘러보고 시간에 맞춰서 초원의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호박돌로 만든 담장을 따라 버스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이곳도 군자산 줄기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가는 길에 하얀 개냥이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곳 미산마을은 산세 좋고 쌍곡천이 흐르는 경치도 좋아서 쌍곡천가에 여러 대의 캠핑카가 있습니다. 산세도 그림 같고 낡은 버스 정류장도 정겹습니다. 쌍목교를 건너 버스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다들 시간에 맞춰서 버스를 타고 버스는 바로 출발했습니다.
계시고요. 좀 덥죠? 이거 어떻게 해서 그렇다고 바깥바람을 넣기는 좀 그렇고요. 이렇게 하시고 저희가 그래서 이제 저희는 다음 연풍성지로 갈 거예요. 이렇게.
버스가 십오 분 정도 달려서 연풍성지 주차장에 도착해서 내렸습니다. 연풍성지는 괴산군 연풍면에 있는 천주교 순교 성지로 한국 천주교 박해사의 아픔과 신앙의 깊이를 간직한 곳입니다. 독특한 건축 양식인 연풍성지 성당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성당과 사찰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일반인에게 개방해서 좋았습니다. 성당 내부의 양쪽 창문은 스테인드 글라스로 장식을 해서 아름다우면서 경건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성당 안은 하나의 커다란 예술 작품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천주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건축의 아름다운 모습을 감상하러 들려볼 만한 곳입니다. 성당의 특징은 천장까지도 세심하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은 그냥 하나의 작품을 보는 듯합니다. 성당을 둘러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작은 성당은 문이 잠겨져 있습니다. 성당을 커다란 나무가 둘러싸여서 차분한 분위기입니다. 성당 앞 커다란 광장은 매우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성당 안에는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 잎이 없어도 나무들이 운치가 있습니다. 교인들을 처형할 때 사용된 도구들도 있습니다. 돌로 된 교수형 형구를 보면 교인들을 얼마나 심하게 죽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방 수령의 행정을 보좌하던 향청이 있습니다. 병인 박해 때 순교한 다섯 성인상이 반석 위에 있습니다. 오래된 소나무는 아니지만 소나무들이 성지와 잘 어울립니다. 성지를 다 둘러보고 나면 옆에 있는 연풍초등학교까지 둘러보라는 가이드의 조언에 따라서 연풍초등학교로 들어갔습니다. 노란색으로 칠한 이 층 초등학교에 뭐가 볼 게 있을까 하고 갔습니다. 안으로 쭉 들어가니 오래된 한옥이 보였습니다. 조선시대에 연풍 현감이 업무를 보던 풍락헌입니다. 풍락헌에서 바라보니 군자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연풍은 처음 와봤는데 탁 트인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 버스를 타고 마지막 목적지인 수옥폭포로 출발했습니다. 주차장에서 단체 인증사진을 찍었습니다. 사백 미터 거리에 있는 수옥폭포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수옥폭포 올라가는 길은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날이 풀려서 폭포로 가는 길에 개울물이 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다는 수옥폭포 한쪽이 얼어 있습니다. 폭포 주변은 물 떨어지는 소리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폭포 주변 기암괴석이 아주 멋있습니다. 물을 따라 올라가면 물의 발원지를 볼 수 있다고 해서 물줄기를 따라서 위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데크길을 잘 만들어놔서 어렵지 않게 올라갔습니다. 위에는 댐을 만들어 놨는데 수옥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산 위의 저수지는 수옥정 저수지 또는 원풍 저수지라고 부릅니다. 저수지 수변 산책로를 잘 만들어 놨는데 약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수지에서 보는 산도 멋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농수 목적으로 만든 저수지인데 경관이 좋아서 관광지로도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왔던 길을 내려가려 했는데 옆에 있는 찻길을 따라 내려가면 편하다고 해서 편한 길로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화장실 앞 담장의 수옥폭포 그림이 이뻤습니다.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장을 어, 열심히 대시를 그냥 이걸로 할게요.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산세가 정말 멋있습니다.
많이 걸으시고 만보기 뻔해요. 원래
버스는 막힘없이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가이드가 죽전에서 일부 승객이 내리면 바로 옆 휴게소에 들릴 건지 물어보니 다들 쉬지 말고 올라가자고 해서 휴게소에서 쉬는 거 없이 승객 내려주고 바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직접 내려드리고 즐겁게 해주셔서 너무 감.
버스는 남부터미널역을 지나 교대역에 도착했습니다. 막힘없이 달려서 그런지 날이 아직 환하게 밝았습니다. 오랜만에 잘 돌아다니고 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